우리나라 이제 끝장났다.
틀린 이야기가 하나도 아닙니다. 이제 수도권에 살고 있는 인구가 한 53% 정도, 지금 현재가, 지금도 2050년이 되면 한 68% 정도가,
이미요? 너무 많이 몰리는 거 아닌가요?
2054년이 되면 중위 연령이 환갑이에요.
네. 중위 연령이요?
연령 그러면
네.
그러면 정말 한 50대라고 해도 아직 내 밑으로
청년입니다. 네.
한참 많아요.
이 변화들의 기업들도 좀 촉각을 아무래도 곤두세우고 있겠.
근데 재밌는 거는 그렇게 사무실을 바꾸고 났더니 이직률이 떨어졌다는 거예요.
예. 오피스 공간에 숨겨진 심리와 문화를 읽는 오피스 코드, 저는 진행을 맡은 이승국입니다. 오늘도 특별한 두 분과 함께하고 있는데요. 한 분 한 분씩 먼저 소개 부탁드릴까요?
네, 안녕하세요. 퍼플식스 스튜디오 박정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대학교에서 인구를 연구하고 있는 조영태 교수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정희님은 저희가 여러 번 뵀었고요.
네.
교수님은 저희가 또 처음 뵙는데 인구를 연구한다고 소개를 해주셨어요.
네. 네, 네.
최근에 그런 기사가 너무 많아요. 우리나라 이제 끝장났다.
네.
출산율이 어느 숫자 이하 같기 때문에 우리는 이미 막 멸망을 앞두고 있다.
네. 네.
연구하시는 학자도 입장에서 지금 우리나라 저출산 현황이 정확하게 어느 정도이고 우리가 어느 정도 위기의식을 가져야 되는지 좀 궁금하더라고요.
네. 진짜 우리나라는 끝난 것 같다. 그래서 얼마 전에 독일의 쿠르츠게작트라는 영상 제작자들이 South Korea is over라는 영상도 올렸잖아요.
예. 예. 맞아요. 되게 많이 봤어요, 사람들.
그게 한 1300만 view 정도 얻었을 거예요.
네.
거기에 나오는 이야기들이 오늘을 기준으로 미래의 인구만 쳐다보고 있으면 틀린 이야기가 하나도 아닙니다.
예.
그러니까 무슨 뜻이냐면은 인구가 그렇게 줄어드는 거는 사실 정해져 있고 그거를 바꿀 수 있는 길은 없어요.
네.
한 세대를 생각을 해보면 앞으로 30년 뒤에 태어날 아기의 숫자를 결정하는 거는 두 가지입니다.
네.
하나는 출산율, 또 하나는 엄마가 되는 여성들의 숫자. 출산율도 매우 중요합니다만 출산율이 갑자기 우리나라 0.75가 한 5년 있다가 2.0이 될 거예요. 이런 건 거의 불가능한 일이잖아요.
아,
그쵸.
그래서 출산율의 변화는 크게 바뀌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결국 중요한 거는 여성의 숫자인데 30년 후에 아기를 낳는 여성들의 숫자는 이미 태어났어요.
네. 아, 그러네요.
그래서 이미 정해져 있잖아요.
네네네.
네, 그래서 한 세대 정도 윈도우를 가지고 미래의 사회가 어떻게 바뀔까라고 예측하는 거는 충분히 가능한 일인 거죠.
네. 그래서 아예 정말 일하시는 데가 인구정책연구센터.
네, 저희 센터가 2018년, 19년 요때부터 주로 연구를 많이 했던 게 우리나라가 초저출산 국가인데 왜 이렇게 초저출산 국가냐?
네. 네.
그동안은 양육 환경이 안 좋아요, 뭐 젠더가 불평등해요, 일과 가정이 양립이 어려워요, 이런 얘기들이 많았는데 사실 제도들은 다 좋아져 왔거든요.
예, 예. 예.
그래도 출산율이 계속 떨어져 왔어서 그래서 저희는 이제 조금 더 펀더멘탈하게 도대체 그 밑에 기저에 깔린 게 뭐냐 이거를 보려고 노력을 했고, 주로 관심 있게 봤던 게 사람들이 수도권으로 집중되는 거. 그럼 집중이 되게 되면 밀도가 높아지고, 밀도가 높아지면 경쟁이 더 세지고, 근데 경쟁감도 높아지고, 경쟁이 심하면 내 생존이 중요해요?
네. 네. 네.
아니면은 난 하루빨리 결혼하고 아이를 낳겠어요? 아니면 당연히 생존이 중요한 거라서
생존.
그렇죠.
다른 조건들도 매우 중요하지만 그 밑에 기저에 깔려 있는 거는 수도권으로의 집중.
네. 네.
근데 이게 다른 나라랑 굉장히 다른 거는 우리나라는 갈 곳이 서울밖에 없어요. 그게 가장 큰 문제예요.
한 도시로 몰리는 게 문제군요.
그렇죠.
네.
이게 좀 흩어졌으면은 경쟁이 그렇게 심하지 않을 텐데 한 곳밖에 없고 그게 엄청난 경쟁감을 만들어내서 초저출산의 근본적인 원인이 되었다, 이런 연구를 주로 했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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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화두를 살짝 먼저 던져주셨어요. 어쨌든 경쟁이라는 거 지금 피할 수가 없고 이게 의외로 저출산에도 좀 영향을 미치고 있더라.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이럴 것 같아요.
네.
우리가 정책적으로 그러면 이렇게 수도권으로 집중되는 거, 특히 서울밖에 없어요. 그럼 그거를 흩어놔줘야 될 거잖아요. 그럼 어떻게 흩어놓을 거냐?
그렇죠.
최소한 심리적으로라도 너무 intense한 경쟁이라서 그걸 어떻게 흩어놔줄 거냐인데, 요즘에 아시다시피 이제 1인 가구들이
네.
네네.
많아졌어요. 청년들이 혼자 사는 사람이 많고, 근데 1인 가구가 사는 공간들은 되게 협소하고 작은 경우가 많잖아요.
네.
집도 좁은데 아침에 지하철 타고 막 빽빽하게 왔고, 사무공간에 왔는데 사무공간도 빽빽해. 그러면 드는 느낌이 아무리 이 내 회사가 뭐 남들은 부러워하는 회사일지 모르지만 내가 여기서 여유라는 걸 찾을 수 있을까, 이렇게 될 것 같아요.
맞아요.
근데 집은 좁아요. 지하철도 좁아요. 근데 회사를 갔더니 거기서 내가 조금의 마음의 심리적인 안정도 얻고 여유를 가질 수가 있구나.
네.
그러면 생각의 변화도 생길 수가 있거든요.
그렇죠.
그 오피스 공간이 앞으로 아마 더 중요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인구가 줄어든다고 해도 일은 하고 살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일하는 공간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변화한 시각을 가질 수 있을지 오늘 굉장히 의미 있고 재밌는 주제들이 나오겠다 생각이 들고요.
네.
아까 말씀하신 우리나라에 문제가 있다면 한 도시로 몰리는 것이다. 앞으로 좀 더 심화될까요? 아니면 어떻게 좀 변화를 우리가 예측할 수 있을까요?
규범적으로 생각한다면 아, 여기도 다 같이 살았으면 좋겠어요 라고 하지만 현실적으로 보면 사실 수도권의 집중을 막기는 굉장히 어려워 보입니다. 2050년이 되면 우리나라 인구는 지금 현재가 5,100만 명이고 그때가 되면 한 4,500만 명 정도로 600만 명 정도가 줄어들 거예요.
네.
근데 지금 현재 수도권에 살고 있는 인구가 한 53% 정도 되거든요.
네.
지금 현재가. 지금도 엄청나게 많잖아요.
이미요? 네네.
그런데 2050년이 되면 한 68% 정도가 수도권에 살 예정으로 보고 있습니다.
너무 많이 몰리는 거 아닌가요?
지방이 큰일이네요.
예. 그 지방이 큰일이죠.
네.
네.
그렇다면 지방에 있는 사람들이 서울로 이렇게 이전을 해 올 거잖아요.
네.
그럼 서울로 온다 그러면 어디를 올까 과연? 요 청년들은 서울시의 25개 구 중에 어디를 제일 많이 오고 있을까요?
아무래도
강남?
강남?
로망이니까 홍대, 이태원.
아,
그림을 준비했습니다. 한번
예?
아,
보시면요. 2010년에 19에서 29세가 제일 많이 들어온 데 관악구였습니다.
아,
압도적으로 높아요.
예, 지금도 관악구입니다.
오.
관악구에 왜 이렇게까지 몰려요?
왜 그럴까요?
서울대학가 있었어요.
아, <laughs>
<laughs> 농담이고요.
맞네요. 네,
<laughs>
네.
맞습니다.
농담이고요. 예.
네, 네.
관악구가 가장 서울에서 저렴한 주거 공간을 제공을 해주는 곳이어서 과거에도 그렇고 지금도 굉장히 많아요.
네. 아. 아. 음.
20대 인구가 저만큼 줄었어요.
아.
2010년에 비해서 2023년에 거의 90 몇만 명이 줄었잖아요.
더 네.
그러네요.
그런데 보세요. 2010년에는 8만 3천 정도였는데
네.
네네.
지금은 인구가 줄었잖아요.
네.
음.
근데 8만 9천 명이 넘게 서울로 오고 있습니다. 예.
확실히 수도권 집중 현상이
진짜
집중이 더
더
집중이네요.
심화되잖아요.
심해진다는 게 보이네요.
네네.
네. 그러면
음.
네.
저 친구들이 10년을 내가 서울에서 살았어요.
네.
음.
그럼 이제 더 이상 서울 살이는 안 해도 되겠다. 난 고향으로 돌아가겠어요 하고 돌아갈까요? 아니면 더 남으려고 할까요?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수도권으로의 집중이 완화되기는 현실적으로 좀 어렵다는 거고요.
네.
아.
네.
이 그림은 뭐냐 하면 각 연령대에 수도권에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출생을 했나를 좀 보여주는 거거든요.
네. 네.
음.
보시면 맨 왼쪽에 81년생이 있습니다.
네.
81년생은 약 한 86만 명이 태어났어요. 그 중에 37.9%가 수도권에서 태어났었습니다.
네. 네.
그런데 이게 딱 1990년생서부터 보세요.
어.
아,
49%. 거의 절반이 수도권이 고향이에요.
네네.
그 다음에 2024년생은
그러네요.
음.
54%가 수도권에서 태어났습니다.
아.
그럼 이 수도권에서 태어난 친구들이 앞으로 한 25년, 30년 지나면 지방 가 있을까요?
예.
수도권에 남아 있을까요?
수도권에 남죠.
당연히 수도권에 있겠죠.
네. 아.
거기서 컸으니까요.
그렇죠.
예.
근데 지방에서도 수도권으로 그렇게 오잖아요.
네.
그래서 저희가 볼 때
네.
아.
수도권의 집중이 완화되기는 현실적으로 어렵다.
그러네요.
예.
음.
근데 그걸로 또 끝이 아니에요.
네.
수도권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내 직장을 구해야 되잖아요.
네.
직장을 어디서 구할까? 25에서 34세와 그다음에 40대, 50대가
네.
음.
수도권 안에서 출퇴근을 어디에서 어디로 하는가를 봤거든요.
오, 네네.
예, 그런데 40대, 50대는 서울이 이렇게 있으면 서울 안에 여러 군데로 다 흩어집니다.
네.
근데 25에서 34세는 가고 싶어 하는 곳이 딱 눈에 보여요.
예.
어디에 찍히냐면은 강남, 그 다음에 종로 중구, 여의도, 구로 디지털 단지 있는 그쪽, 그 다음에 판교.
여의도. 예, 예.
출퇴근을 굴로 오는 거예요.
예, 예.
그 얘기는 뭐냐면은 코호트 관점에서 보면은 이 친구들이 만약에 40대, 50대가 됩니다. 그러면 나이가 들었으니 오늘의 40대, 50대가 보여주듯이 흩어져서 일을 할 거냐, 아니면 여전히 여기서 계속 일을 할 거냐,
음.
예.
어떨 것 같으세요? 흩어질까요? 계속 거기서 일하고 있을까요?
지금도 핫한 곳이니까 그 동네가 죽지 않는 이상 그 주변에서 일하고 싶어
네. 그렇죠. 계속 거기 있겠죠.
네.
네.
하지 않을까요? 예.
그렇게 된다면 앞으로 이 사람들이 주된 일하는 연령대가 되는 시점이 되면
예.
음.
집중도가 더 높아질 가능성이 큰 거죠.
네. 음.
수도권 자체도 굉장히 밀집돼서 더 사람들이 몰릴 건데 수도권 안에서도 어느 구 어느 구에 따라 확연히 좀 차이가
저도.
그렇죠.
생기겠네요.
예.
음.
그렇게 되면은 이제 또 일하는 공간을 제공해주는 그런 기업에서는 지금보다 아마 더 밀도가 더 높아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그쵸. 네.
거기에는.
그러네요.
아, 저렇게 많이 움직이신다라는 생각이 들면 집하고 회사가 굉장히 멀다라는 생각.
점점 멀어지게. 나는 출퇴근하는 시간이 편도로 한 1시간 반이에요.
네. 음.
네.
이런 사람들은 앞으로 계속 많아질 겁니다.
그쵸.
그러네.
근데 땅은 정해져 있고
네.
그렇죠.
무한으로 늘릴 수는 없다 보니까 아까 말씀 나눴던 그런 좀 유연성?
네. 예.
같은 목적인데 굉장히 다목적으로 만들 수 있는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더 고민을 많이 해봐야겠는데요.
그러네요.
네, 네, 네.
네.
인구 하나를 살펴보는 것만으로 정말 여러 얘기가 가능하네요.
<laughs> 저 사람들이 집합적으로 살아가는 모습을 보기에 굉장히
예.
음,
좋은 툴이에요. 사실 아까 제가 관악구
음,
네.
말씀드렸는데 저렴한 주거 공간이기 때문에 넓을 수가 없습니다. 그럼 주말이 되면 나가야죠.
음,
그렇죠.
그래서 이제 관악구에 가보시면 골목골목마다 카페들이 되게 많아요.
음,
그게 다 공간을 확장을 시키는 거고, 커뮤니티 시설에 대해서 사람들이 소위 말하는 부심도 좀 생기고,
음.
요즘
네네네.
그런 이유가 우리 집이 공간이 작아지면 작아질수록 공용 공간이라도 넓은 트인 공간이 필요하게 되죠.
그렇죠. 예. 진짜로 점점점 오피스뿐만이 아니라 공간 전체적으로도 할 일이 많아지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네네. 그 주거 공간의 커뮤니티화가 사실은 오피스에서도 똑같이 적용이 되는 게 항상 자사 사옥을 가지고 계신 게 아니잖아요.
예.
임대 오피스를 다들 사용하실 거고 전체 공용 건물에서 내가 쓰는 층은 굉장히 좀 효율적으로 많이 배치를 하시려고 하다 보니까 이제 건물을 이제 임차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공용 공간을 입주민들이 되게 편하게 쓸 수 있게 입주민 입장에서 좋은 뭐 회의 시설이라든지 이런 커뮤니티 공간 같은 거에 투자를 좀 많이 하시고 또 아예 자사 사옥으로 가면 우리 직원들만을 위한 그런 공간을 만들 수 있으니까 또 그 공간에 투자를 하고 그런 것들이 다 이렇게 하나로 연결된다는 느낌이 듭니다.
그러네요.
네.
저만 해도 어릴 때 제가 수능 볼 때나 막 올해 수능 응시 몇 명, 60몇만 명, 70만 명 이러다가 해가 갈수록 숫자가 줄기는 주네. 이 변화가 체감되는 순간이 좀 있더라고요.
네네.
기업 차원에서도 확실히 좀 저출산 시대가 오고 있구나 느껴지시는 순간들은 언제인지도 궁금해요. 네.
사실은 저출산 시대가 오면 사무실에 굉장히 자리가 여유가 있고 막 이렇게 돼야 될 것 같은데 교수님께 잠깐 말씀하셨는데 밀도 말씀을 하셨잖아요.
네. 네. 네.
지방 오피스랑 서울 오피스가 예전에는 굉장히 밀도 차이가 많이 있었어요.
네.
음,
지방은 굉장히 조금 여유 있고 서울은 좀 빽빽하고, 근데 지금은 지방 오피스는 여유 있게 쓸 일이 없는 거예요.
예.
사람이 없으니까 오히려 더 줄어버리고, 그다음 이제 서울 오피스는 정해진 공간 안에서 높은 임대료를 내야 되고 사람들은 굉장히 많아지고, 그러니까 업무 공간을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만들지?
음. 음. 음.
음,
음.
라는 고민이 계속 생기면서 업무 공간 밀도가 예전보다 조금 더 많이 높아지고 있고 책상도 조금 더 작아지고 있고
네. 네.
음,
이런 트렌드가 보이는데, 그래도 한 가지 조금 그래도 좀 안심할 것은 피곤하잖아요.
네. 네.
만원 지하철 타고 왔고 2시간 출퇴근 이렇게 하고 왔을 때 사무실도 빽빽하면 너무 답답하니까 책상은 조금 밀도가 높지만 그래도 라운지,
맞아요.
음, 음.
직원들을 위한 좀 쉼의 공간 이런 것들은 또 반대급부로 또 늘어나고 있어서 좀 균형을 찾아가고 있는 것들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네네.
네.
추가적인 공간들을 확보하는 방식으로 변화를 하고 있군요.
네. 네네. 이게 최근에 좀 되게 획기적으로 바꾼 회사가 하나 생각이 나는데 스포티파이 다 아시죠?
오, 네.
네네.
네네.
사무실 하면 딱 생각나는 게 지금 저희도 그렇지만 보통 책상하고 의자를 사야 될 것 같고 뭔가 이렇게 컴퓨터를 놓고 일하는 그런 저희가 뭐 책상의 바다라고 <laughs> 표현하는 그런 공간이 있을 것 같은데, 싹 없애버리고 그냥 소셜 클럽처럼 고급 라운지, 그다음에 직원들을 위한 휴게 공간 또는 프로젝트 단위가 많으니까 영상 제작을 하기 위한 그런 프로젝트 룸 이런 것들을 만들어서 굉장히 획기적인 변화를 만든 걸 좀 기사를 보고 되게 새롭다.
네. 네. 예. 예. 네네. 예. 네.
근데 또 재밌는 거는 그러고 그렇게 사무실을 바꾸고 났더니 이직률이 떨어졌다는 거예요.
예. 네.
굉장히 중요하네요.
그만큼 만족을 한다는 거잖아요. 네.
네, 인재를 유치하고 유지해야 되는 게 저희 기업의 목표다라는 거에 딱 맞아 들어가는 것 같아서
그렇죠. 네.
네.
그 다음이 어떻게 될지 좀 계속 지켜보고 싶은 회사입니다.
그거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이게 왜 그러냐면은 25세에서 34세가 대학을 졸업하고 혹은 대학원 졸업하고 처음 노동시장에 들어오는 그런 연령대잖아요.
네. 네.
그러면 이 사람의 숫자가 많으면 사실 이 기업 입장에서는 내가 뽑았어요. 근데 떠나. 괜찮아. 또 뽑으면 되니까. 그러면 되잖아요.
예.
그런데 저 그림을 보시면 지금 2010년부터 한 2026년까지는 그래도 한 700만 명대가 유지가 됩니다.
네.
네.
근데 그게 2026년부터 시작해서 딱 10년 동안 2036년까지 200만 명이 줄어요.
확
와,
네, 확 꺾여요.
꺾이는데요, 그래프가?
아깝겠네요.
네.
근데 저거는 이미 정해져 있어요. 이렇게 될 거예요. 이렇게 안 될 수가 없는, 예, 이미 정해져 있는 일입니다.
왜요? 네네.
그 다음에 한 4, 5년 정도 그 정도로 가다가 2042년부터 2050년까지 또 한 180만 명이 또 줄어요. 저렇게 줄어들기 시작을 하면 기업 입장에서는 사람은 그래도 계속 있어야 할 텐데, 물론 AI가 등장해요.
네.
뭐 로봇이 등장해요. 그래서 뽑는 사람이 줄어들 수는 있겠습니다만 여전히 사람이라는 건 일을 해야 되고 우리
네네.
그렇죠.
사람이 필요할 텐데, 그럼 사람을 뽑아야 되는데 뽑을 수 있는 사람의 숫자가 줄어들어요.
음.
그럼 그때부터 무슨 일이 발생하냐면은 지금이야 엄청난 구직난이지만 저때 되면은 구인난이 심해질 수밖에 없어요.
음.
그럼 어떤 기업이 좋은 사람을 뽑아갈 거냐? 지금 Gen Z, 좀 있으면 Gen Alpha들이 들어오는데 Gen Z와 Gen Alpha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공간을 제공해주는 회사? 난 저기 갈 거예요 하면 그게 retention이 되거든요. 예.
우리 회사에서 일 좀 해주세요. 우리가 이런 거 다 제공해 드릴게요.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어버릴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죠. 예. 글로벌 시장으로 가면요, 글로벌 인구 피라미드는 Gen Z와 Gen Alpha가 인류의 역사상 제일 많이 태어난 친구들입니다.
아, 전 세계 관점에서 봤을 때요?
네. Gen Z와 Gen Alpha는 제일 커요, 집단이. 예.
그렇군요.
그런데 이들의 또 특징이 뭐냐 하면은 어려서부터 혹은 태어날 때부터 스마트폰을 들고 태어난 친구들이잖아요.
예.
네.
우리나라만 하는 게 아니라 전 세계 아이들이 다 하고 있어요.
예, 예.
문화 컨텐츠도 과거에 저도 그랬고 밀레니얼 초반까지만 해도 우리나라의 컨텐츠와 베트남의 컨텐츠, 미국의 컨텐츠, 아프리카의 컨텐츠가 달랐다면 지금은 컨텐츠들이 동일화되고 있어요.
음.
왜냐면 매체가 같으니까. 그래서 동일화되는데 동일한 이 디바이스를 사용을 하고 AI를 쓰고 있는 친구들이 전 세계에서 인구 집단이 커. 그럼 이 친구들이 앞으로 성장을 한다면 시장은 정말 Gen Z와 Gen Alpha 중심으로 돌아갈 거고, 근데 이 친구들은 globalize 되어 있잖아요.
그러네요. 예.
네네.
그러면 이제는 이 친구들이 올라오면서 필요한 게 오피스 공간인데, 지금은 한국의 오피스와 베트남의 오피스와 일본 오피스와 다 다른 모습일 텐데, 이들이 연령대 중심으로 들어오면은 또 오피스 문화나 오피스 공간 구조 많은 부분에서 converge 될 것 같아요.
음. 예. 그쵸. 음. 음,
전 세계가 비슷비슷해질 것 같아요.
음. 음.
상상도 못했어요.
예.
그런 면에서 우리는 오피스와도 연결해서 좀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인구가 이렇게 줄어드는 세상이 올 것이다. 그리고 패러다임이 계속 바뀔 것이다. 그럼 우리 좀 산업 구조상으로 또 일하시는 분들 입장에서 봤을 때는 어떤 변화들을 좀 슬슬 준비해야 될까요?
뭐 여러 가지 측면으로 볼 수 있는데 청년 인구가 줄어들잖아요.
네. 네.
그거는 정해져 있는 거고, 그러면은 아무래도 일할 사람을 뽑기가 어려워지고, 물론 산업이 뭐 축소되니까 괜찮아요 이럴 수도 있지만 내수 시장이 작아지면 우리 기업이 내수에만 있지 않을 거거든요.
네. 그렇죠.
기업들은 당연히 글로벌 시장을 나갈 거고, 그래서 일할 사람이 여전히 필요할 텐데, 그러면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아, 새로 뽑을 신입사원이 없어지면, 너무 적어지면 누군가는 일을 계속 해줘야 되고, 그렇다면은 원래는 우리가 정년이라는 게 있지만 정년이 연장되거나 혹은 계속 고용을 하거나 아니면 아예 정년이 없어지는 그런 것도 충분히 가능한 이야기가 되어요.
예. 예. 그쵸.
그러면 그 이야기는 한 오피스 공간에서 과거보다 연령 스펙트럼이 더 넓은 사람들이 한 공간에서 일을 해줘야만 할 거예요. 그런 사회가 도래했을 때 과연 한국 사회가 지금까지 한국을 유지해왔던 혹은 이 기업에서 뭐 seniority가 이렇게 있을 텐데 사회를 작동하는 방식이 여전히 유지될 거냐?
네. 네.
저는 그건 굉장히 약화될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네요.
예, 넓은 연령 스펙트럼이 한데 어우러져서 공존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아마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네. 네. 그러네요.
또 한 가지 또 생각해 볼 수 있는 거는 젊은 사람이 많은 곳에서 도전과 혁신이 이루어지지 않습니까?
네. 네.
지금까지는 그래왔어요.
네.
그런데 앞으로는 젊은 사람이 없어지는 거는 또 정해진 미래잖아요.
맞아요.
그러면 우리나라에 이제 도전과 혁신은 없어지나? 라는 생각을 할 수 있잖아요.
그러게요.
근데 그러면 안 되잖아요.
네.
예를 들면 이제 제가 또 그림을 이제 준비를 했는데
아, 네네.
네. 네.
1994년에 노란색 선이 있잖아요.
네.
네.
저게 중위 연령입니다.
음.
저때 중위 연령은 28.8세였어요. 그러니까 29살만 되면 내 밑으로 더 많았었던 거예요. 예.
충격적인 숫자네요.
그러면 이제 예, 29살.
29살에. 네.
그러면 이제 30 즈음에 저기 써 있지만 30살이 되면 어른이야, 어른. 내 밑으로 더 많으니까.
그쵸.
저 90년대 초등학생이었거든요. 그때 정말 30살은
예, 예.
아저씨.
정말 아저씨였어요.
그럼요.
네.
그런데 2024년 작년을 보면은 30살은 아주 어릴 수밖에 없습니다.
네. 음.
왜냐하면 중위 연령이 46.1세이기 때문에. 근데 30년 뒤인 2054년이 되면 중위 연령이 환갑이에요.
네. 중2 연령이요?
연령이 59.5세. 그러니까 이제 환갑이 돼요.
청년이.
예, 그러면
네.
그러면 정말 한 50대라고 해도 아직 내 밑으로
아, 청년입니다. 네.
한참 많은 거죠. 예.
내 위로 한참 계신 거네요.
네.
위로도 한참 많은 거죠.
아, 그런군요.
사회적인 위치가
네.
네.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연령도 매우 중요하지만
예.
네.
이 인구 집단이 있는데 그 인구 집단이 코호트라는 그 특성을 갖고 있고, 이 코호트라는 특성이 어느 연령대에 들어가면 그 전에 있었던 코호트가 그 연령대에 있을 때랑은 질적으로 다른 사회가 됩니다.
예. 네.
그런데 아, 이 연령대는 요럴 거야 라는 기대를 가지고 뭔가 상품을 출시하거나 공간을 주면 실제로 이 다음에 쫓아오는 코호트들은 그걸 안 받을 가능성이 큰 거죠.
예. 네.
그 이야기는 뭐냐 하면 연령 규범이라는 게 점점 이제 중요성이 약화되면 지금은 도전과 혁신을 젊은 연령이 했다면 이제는 도전과 혁신을 모든 연령이 다 해야 될 거예요.
예. 예, 네.
그럼 도전과 혁신을 만들어줄 수 있는, 연령과 관계없이 만들어줄 수 있는 게 교육이고 또 하나는 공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네.
그래서 아마 공간 쪽에서 해줘야 할 일이 굉장히 많아질 것 같아요.
할 일이 정말 많아질 것 같은데요.
정말 앞으로 더 바빠지시겠어요.
<laughs> 네, 더 바빠질 것 같습니다.
이 변화들의 기업들도 좀 촉각을 아무래도 곤두세우고 있겠죠?
사실 저희가 지금까지 저희 이제 채널을 통해서 굉장히 많이 말씀드렸던 뭐 소통 공간이 늘어난다라든지 임원 공간이 굉장히 편해진다라든지 그런 것들이 사실은 그때는 이런 세대나 이런 것들을 구체적으로 많이 말씀드리진 않았지만 한 발 떨어져서 보면 굉장히 다양한 연령대의 사람들이 들어오고 많은 사람들이 섞이는 것들을 좀 공간적으로 해결해 주기 위해서 만들어지는 공간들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음.
그래서 town hall meeting 같은 것들도 많아진다라고 말씀드렸던 게 의도적으로 많이 모아서 그렇게 하는 것들이 결국 여기 말씀하셨던 그런 것들을 만들어주기 위한 활동들일
음. 네.
음.
거고요. 공간 디자인적인 측면에서 보면은 주거 쪽에서는 뭐 노령화 디자인 이런 것들, 고령 사회를 대비해서 좀 무장애 디자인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주거에는 사실 굉장히 많이 예전부터 연구가 있었는데 작동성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확실히 좀 신체가 좀 저게 약해지는 부분도 있고 색감이나 이런 부분도 달라지는 부분들이 있는데 아직은 반영되고 있지 않지만 세대 다양성을 고려해서 오피스 디자인에서도 좀 변화가 생길 것 같다.
네. 음. 음. 네. 음.
음.
시야를 넓혀보면은 환경적인 측면에서 조명 제어라든지 온도, 습도 제어 같은
음.
음.
경우에는 예전부터 굉장히 많이 연구됐던 부분인데 혼자 쓰고 있는 공간이 아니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생각보다 밀도가 높은 공간이기 때문에 저랑 교수님이랑 선생님이랑 다 원하는 이런 온도나 이런 게 다를 텐데
네.
맞아요.
제가 저 혼자 제어한다고 해서 이게 조금 쉽지 않으니까 사람들이 많이 안 쓰거든요.
맞아요.
음.
음.
사람들이 이제 일을 할 때 어떤 사람은 조금 집중해서 좀 파티션을 막고 싶고 어떤 사람은 열어서 일하고 싶고 이런 고민들이 회사에서 다 있거든요.
음.
거기에 맞춰서 공간을 다 배치를 해주면 공간이 너무 많이 필요한 거예요. 근데 그렇게 할 수는 없고 그럼 지금처럼 조금 효율적으로 만든 공간이 직원 개개인에게 최적인가?
그쵸. 음.
또 그건 그렇지 않고 이런 고민이 있는데 어떤 실험을 했냐면 사람들의 업무 모드를 사전에 이렇게 좀 정의를 내린 거예요.
네.
어떤 업무 모드를 일할 때는 파티션이 여기 좀 막아줬으면 좋겠어. 어떨 때는 좀 이렇게 열려줬으면 좋겠어 라고 사전에 세팅을 해놓고 파티션이 로봇인 거예요.
예.
음.
어떤 뭐 명령이 있으면 여기에서 탁 막아주는 거예요. 저랑 교수님 지금 이렇게 얘기하고 있지만 잠깐 이렇게 막아줘 라고 하면 딱 막아주고 이런 실험을 했다라고 해서 굉장히 좀 흥미로웠습니다.
음. 예, 예. 음.
물론 풀어와야 될 부분은 많을 것 같아요.
예, 예.
로봇 엄청 비쌀 것 같고요.
그쵸. 그럼요. 네.
로봇 길 만들려면 공간 더 많이 차지할 수도
그렇죠. 예.
음.
있지만 그런 것들이 가구가 풀어줄 수 있겠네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연구해봐야겠다.
그러네요.
요즘 식당에 보면 사실은 다 밥 먹고 나면은 음식 치워주는 로봇 되게 많이 보잖아요.
와. 예.
잘 돌아다니거든요.
이제는 서빙도 그냥 막 해주고 막
그렇죠.
네, 서빙도
맞아요.
해요.
예.
예, 예.
해주고 그거 상상해보면 사무실에서 일하고 있다가 아, 나 좀 집중하고 싶어 딱 하면은 그 로봇가 와서
예.
네.
착 저를 막아주고 이러면 너무 좋을 것 같은 거예요.
음.
연구해보겠습니다. 저희 회사에서.
<laughs>
<laughs> 네.
말씀하신 대로 그 연구가 되고 있잖아요. 굉장히 실험적인 걸 좀 도입한 회사나 이런 사례도 가끔 있나요?
로보트가 다니는 회사로서 가장 좀 많이 실험을 많이 하고 있는 회사는 사실 네이버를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제 네이버 제2 사옥 같은 경우에는 로보트가 다니는 길도 있고 엘리베이터도 있고 직원들이 점심시간에 메뉴 주문하면 로봇가 배달도 해주고, 네.
네네. 네. 그래요? 이미 그렇게 다.
연구를 AI 연구소에서 그런 것들을 하고 있기 때문에 건물에 한해서 이런 것들을 하고 있었는데, 제가 최근에 본 건물들 중에서는 그래도 가장 실험적으로 기술과 사람의 환경을 도입한 회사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네. 네. 예. 와, 이거 대중화되는 거 생각보다 머지 않았구나라는 생각이 지금 살짝 들고요.
네. 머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이미 이 땅에서 벌어지고
네.
그렇죠.
있으니까요.
네.
예.
개인의 관점에서 앞으로 다가올 세상, 이런 걸 좀 어떻게 우리가 생각하고 있어야 될까요? 아, 나의 삶이 이렇게 바뀔 수 있겠구나.
사실 개인은 변화를 체감하기도 쉽지 않고요.
아, 네.
체감이 되더라도 내가 뭘 바꾸어 나가는 건 사실 어렵습니다.
네.
때문에 더더욱 변화가 언제 얼마만큼 있겠다라는 거를 미리 좀 관심 있게 봐줬으면 좋겠어요. 구체적으로 무슨 준비를 해야지는 아니지만 내가 해오던 방식이 더 이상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 시점이 온다라는 걸 항상 염두에 두고, 그런 경우에 나는 어떤 변화를 가져가야 되나라는 게 최소한 생각은 두고 가지고 가야 된다.
교수님의 예전 책 제목이기도 하고 저희가 이제 정해진 미래라는 표현을 많이 하셨는데, 오피스 공간도 잘 이렇게 살펴보면 사회의 변화상을 오피스가 굉장히 잘 담아내고 있거든요.
네.
그럼 우리 오피스 공간이 어떻게 변해가는지를 조금만 더 깊이 들어가면 저희도 조심스럽게 다음의 변화를 좀 예측해 볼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또 반대로 사회가 이렇게 변해가고 있다면 그 변화를 오피스가 다 잘 받아줘야 기업들이 같이 성장하면서 일하실 수 있다라는 것들을 같이 들여다보면서 담아야겠다, 이런 것도 오늘도 한번 배웠습니다.
말씀해 주시는 거 듣고 생각난 게 저술 활동도 하시잖아요.
책이 하나 나옵니다. 예, 그 책 제목은 인구와 부고, 예, Population
인구와 부. 제목 굉장히 매력적인데요.
<laughs>
and Wealth입니다. 인구를 어떻게 활용해서 미래 사회가 바뀔 건지, 그게 시장에서 어떻게 다시 부가가치로 돌아올 건지, 이런 거를 저희가 계속 연구를 하거든요.
예, 예. 예, 예.
그런 거를 집대성해 놓은 그런 책이어서 많이들 관심 가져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새로 나오는 책 인구와 부, 여러분께 선물 드리기 위해서 이벤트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고정 댓글 확인하시면요, 저희가 댓글 확인하고 여러분께 책 선물 드릴 수 있는 이벤트 준비해놨으니까요. 고정 댓글 꼭 한번 확인해주세요. 오늘은 저희가 두 분 모시고서 인구와 공간이라는 주제를 합쳐서 여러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변화를 그냥 기다리는 게 아니라 어떤 변화가 올지 미리 예측하고 미리 행동하는 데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오피스코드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